우리나라도 이런 거 보려면 설악산에나 가야 요 정도 나와.
그쵸, 설악산 가야지 볼 수 있지.
설악산, 괴산.
괴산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 너, 그 넘어오는 길이 그래.
태백산맥이 높지.
근데 설악산은 가야 요 정도가 나와.
설악산을 가야지.
사람이 없어 설악산.
설악산 웅장하지. 금강산도 멋있어.
우리 금, 우리 금강산 갔다 왔잖아.
금강산은 더 멋있겠지.
<laughs> 형준 엄마.
금강산은 더 멋있겠지 뭐 금강산.
이, 이북놈들 봤잖아.
그 추운데 중간중간에 이런 데 서 있다.
만물, 만물상.
안내하느라고. 아유, 나.
가이드 하느라고. 그런데도 잘못하면 죽인 다음에 총 쏘고.
아이, 왜 죽여.
그러면 우리나라 그 뭐 어떤 여자가 해변가 가지 말라 그러는데 가서
그래, 그 여자는 가갖고 총 쏘.
그럼.
죽었으면 그건 우리 아- 그 사람한테 책임이 없는 건가?
그 사람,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
그 사람이 잘못하면 왜
왜냐면,
했기 때문에
나가?
어?
이북에서는 책임이 없는 거야.
왜냐면,
책임이나 많아 책임이 있어도 물을 수가 없지.
어, 왜냐면은 법을 어긴 거니까 사살한다고 돼 있었거든.
그래도 한국 사람 어 그러면 뭐 할 칙할 말 없네.
어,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되지.
금지 구역이거든.
근데 그런 데를 갔대.
그 이상한 사람들이 가 있어. 오토 웜비어도 마찬가지야. 하지 말라는지 왜 하냐고. 근데 안 됐지만은 걔 죽인 건 나쁘지, 오토 웜비어 같은 경우. 근데 뭐 그것도 법이 어떻게. 악법도 법이라고.
법 안 지켜서 뭐 그런 거 할 말이 없지. 경고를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센 거 같다. 이 히터.
꺼 이제 히터 꺼도 돼.
응, 응, 너무 세.
멀쩡하게 잘생긴 아들도 죽었어.
음.
한국에 죽은 배우 많아. 송재림도 최근에 죽었어.
깜짝이야.
요런 데 주차하면 돼. 이게 지리산 같이 웅장한 거야. <clears throat> 여러 군데서 올라갈 수 있잖아.
지리산이 멋있지, 한국은.
아, 그래. 종주라고 그러잖아, 종주.
저 집도 그냥 다 사람들 많이 꽉 찼네. 주차에. 현대네.
이것도?
한국 사람인가?
한국 사람인가 보다.
천천히 가네.
기아 아니야, 기아?
현대마크인데.
칠십육 마일에 더 가야 돼?
어.
엄청 기네, 산이. 이거 다 찍어서 다 올려야겠다. 아, 노래는 두고 내가 두면 저작권 걸리니까 안 되겠어. 노래 빼고 올려야지. 노래 빼는, 그러니까 노래 있는 건 내가 카톡으로 보내줄게. 그것도 멋있는 거 찍어서 올려, 올, 보내줄 테니까. 알았지?
음.
지금 있는 노, 노래는 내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노래를 넣으면 저작권을 걸리는구나. 어, 이거 봐. 얼마나 멋있어요.
높이 왔네.
근데, 근데
높이 왔어.
나무가 우, 우뚝, 우뚝하게 서 있는 게 멋있네. 엄마 자면 안 되는데. 이십 분 남았는데.
곰 있네, 곰.
곰 있어? 곰이 어디 있어?
아직 없어.
여기 곰 없겠지.
곰은 이제 지금 겨울잠 들어갔어.
여기 뱀도 나오나?
뱀도 자.